오늘은 제 영화 작업을 위해서 배우분들이랑 스태프들을 이제 구해볼 겁니다. 하, 이런 글을 올릴 때 조금 너무 긴장되는 것 같아요. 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직접적이라고 해야 되나? 영상보다? 영상은 좀 긍정적으로 해석할 여지들도 많고, 그런데 글은 그 문장에 대한 해석의 주도권을 누구나 다 알고 있다라, 이, 알고 있다, 이해한다라는 느낌이 좀 더 강한 것 같아가지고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럼 필름메이커스라는 데서 이제 배우를 구할 건데요. 배우 공고를 올리고 제가 아는 분들한테도 조금 물어보려고요. 다섯 명을 구해야 돼요. 다섯 명. 보자. 제가 지금 영화 수업을 듣고 있는데 같이 하는 작업이 올라와 있네요. 제가 요거 촬영 감독을 하기로 했는데 이 형은 어떻게 썼는지 보자. 아, 형 잘 썼다. 요거 따라해야겠다. <laughs> 이거 따라서 올리고 나도 빨리 올려. 오케이, 다 썼어요. 배우 소개 다 썼고, 아, 떨린다. 저 예전에 뮤직비디오 했을 때 한번 올려봤는데 메일이 그때 한 이백 개, 삼백 개 왔나? 배역 한 개인데 이번에 배역이 다섯 개라서 한 사백 개 봐야 되지 않을까요? 대면 오디션도 할 예정이고, 아, 유튜브에 올릴 수 있으면 좋겠다. 올릴 수, 물어봐야겠다. 아, 너무 떨린다. 이렇게 올리는 게. 이렇게 적으니까 뭔가 재밌긴 하네요. 재, 재밌어요. 아, 다 했어. 미술 감독님한테도 메시지 드렸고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게 원래 제가 상업하시는 분들이랑 하다 보니까 독립영화 느낌으로 주기가 조금 그렇더라고요. 상업하는 느낌으로 페이 계산이 된다고 해야 되나? 저 스스로도. 근데 이게 제가 다 사비로 하려다 보니까 제작비가 개인이 되기에는 되게 만만치 않다, 크다 이런 느낌이고, 그래서 요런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영화를 많이 알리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텀블벅이나 그런 것도 추후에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그 다른 스태프들은 피디님, 조감독님, 뭐 스크립터 이렇게는 다 저희 수업 내부에서 구할 예정이고요. 아, 연출부 같은 거는 못 챙길 것 같은데? <laughs> 뭐 세트장 촬영 하루 할 때 친구들한테 도와달라고 하고, 하, 촬영 감독님도 부탁을 하고 싶은데 이게 다 커머셜 작업도 했어가지고 그래서 뭔가 부탁하기가 조금 애매한? 애매한? 여튼 뭐 부탁드리고 부탁드리고 같이 잘 해봐야죠. 잘 만들면 되잖아. 잘, 잘하면 되잖아. 잘하면은 좀 괜찮지 않겠어? <laughs> 아, 몰라. 몰라. 너무 어려워요, 와. 근데 제가 광고하면서 굉장히 힘들었기 때문에 영화로 살풀이를 하겠습니다. 살풀이를 할 거고 잘 만들어서 어떻게 좋아하는 작업을 계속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저의 생존기 지켜봐 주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또 유튜브가 계속 찍다 보니까 그건 좀 두려움 같은 것도 조금 사라지는 것 같고, 여튼 뭐 해봐야죠. 막 찍어! 뭐 어때? 다음에 <laughs> 잘하면 되지. <laughs> 필메 올리고 촬영 감독님 섭외하고 스태프들이랑 일정 잡고 촬영 가자. 올렸다! 옛날에 올린 게 있네요. 이거 돈, 돈 떼먹힌 적 있는데 돈 떼먹힌 적 있고, 이때 만났던 배우님이랑 지속적으로 작업을 했었는데 형이 너무 좋았어. 아, 이번에도 좋은 배우님들 많이 만났으면 좋겠다. 좋은 배우님들 많이 신청해주세요. 여기 있는 포스트잇이 제가 작업하고 있는 영화에 대한 이야기들입니다. 모르겠어요. 뭐 해봐야지. 이제 미술 감독님이랑 촬영 감독님 구하러 가자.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이제 곧 해가 질 것 같은데 제가 여덟 시에 영상하는 동생이 온다 그래가지고 같이 시나리오 보고 떠들고, 이 친구도 영화를 되게 좋아해서 같이 영화 얘기하고 요거 영화 만드는 것도 수다 떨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영화 같은 거 이제 올리는 거 관심 가져주시고 연락 주시고 그러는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일 일 일 영상 쉽진 않지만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여덟 시까지 편집을 끝내야 돼요. 저번에 편집이 안 끝나가지고 친구들이 와서 얘네들 제 뒤에서 술 마시고 저는 편집을 계속 하는 상황이 나와가지고 제 공간에 초대를 했는데 제가 제대로 맞이를 못해서 너무 아쉬웠거든요. 이번에는 딱 끝내고 지금 다섯 시니까 여덟 시까지, 그리고 예약 한 시간 걸고 그러면은 될 것 같아요. 일 일 일 영상 가능할까? <laughs> 영화 하는데? 일 일 일 영상 하고 싶은 거는 이런 거 좀 재미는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이제 뭐 곧 다 좀 식상해지고 지겨워지는 순간이 오면은 기를 모아서 하나의 빡센 콘텐츠를 내지 않을까? 근데 저도 뭐 빡센 콘텐츠 맘만 먹으면 만들 수는 있는데 <laughs> 아니야, 모르겠어. 이제 그냥 열심히 그냥 맨날 맨날 찍고 맨날 올리고 평가받고 같이 얘기하고 그러는 것도 재미인 것 같아요. 뭐 영화는 제대로 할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오늘 배우 구했고 음악 감독님 구했고 미술 감독님이랑 촬영 감독님은 아직 얘기를 아 얘기하기 너무 힘들어. 너무 너무 부담스러워. 뭔가 도와달라고 같이 하자고 하는 게 부담스러운 지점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잘해서 잘해서 좋은 작품 같이 남기면 되지. 그래. 뭘 그렇게 부담스러워 하냐. 어차피 이번 작업만 할 것도 아니고 계속 할 건데. 그치? 유튜브도 요 영상만 올라갈 거 아니고 내일 또 뭐 올릴 건데 뭐 어때? 맨날 맨날 하다 보면은 잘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고 그런 거 아니겠어? 대충 해. 대충 어떻게 해. <laughs> 잘해. 잘해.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안녕.